리습을 실행하면 방금 전에 본 보안 경고창이 발생을 합니다. 캐드를 열 때마다 보안 경고창이 열리면 불안하고 불편하시죠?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만 알면 쉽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불편함 없이 리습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캐드 이천십사 이후에 리습 로드 시 보안 경고창이 생기는데요. 캐드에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안심을 하셔도 되고요. 매번 리습을 사용할 때마다 로드를 누르는 불편함이 있으니 보안 경고창이 안 생기는 방법을 아셔야 합니다. 보안 경고창이 열리는 이유는 외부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는 것이기 때문에 악성 코드로부터 캐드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해결 방법은 신뢰할 수 있는 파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해결 방법은 시스템 변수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캐드 화면으로 넘어와서 지금 보면 위에 보안, 서명되지 않은 실행 파일 이런 식으로 해서 보안 경고창이 열리게 돼요. 항상 로드 버튼을 눌러도 되기는 해요. 근데 모든 리습마다 전부 다 항상 로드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꽤 번거로울 거예요. 내가 만약에 새롭게 리습을 구했다면 또 그 리습을 불러들였을 때 그때 또 항상 로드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리습이 몇 개 없다면 항상 로드 버튼으로 해결해도 되지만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이외에 두 가지 방법을 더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어떻게 로드할 파일을 결정할 수 있습니까? 이 오토캐드 안에 있는 도움말 기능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안에도 두 가지가 설명이 나와 있어요. 지금 첫 번째로 할 방법은 여기 아래에 있는 실행 파일에 포함된 폴더를 신뢰할 수 있는 폴더 리스트에 추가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추천하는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SECURELOAD 시스템 변수가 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변수를 변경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방법으로 지금은 임시로 한번 로드만 눌러 보겠습니다. 한번 로드. 지금 제가 리습을 다섯 개를 등록을 해놨어요. 첫 번째 방법으로 먼저 옵션 창을 눌러보세요. 오피를 누르면 옵션 창이 열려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보면 세 번째 신뢰할 수 있는 위치라고 나와 있죠. 여기다가 지금 리습이 내가 보관하고 있는 폴더를 등록을 하면 돼요. 여기에다가 바로 추가 버튼 누르고 찾아보기.
그럼 지금 저 같은 경우에 D 폴더에 리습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위치는 어디다 놔도 상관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뭐 자료 보관하는 위치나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여기 신뢰하는 위치에 찾아가서 등록을 해놓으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D에 있으니까 D에 가면 캐드 리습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이걸 더블 클릭하고 지금 안에 파일은 안 보이는데 이 폴더만 등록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열기. 그러면 읽기 전용이 아닙니다. 이 폴더가 읽기 전용 폴더가 아니고 그냥 일반 사용 폴더이기 때문에 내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고창이 뜨는데 무시하고 계속을 하면 돼요. 그러면 D에 캐드 리습이라는 폴더가 지금처럼 생깁니다. 꼭 D에다가 할 필요는 없고 각자 원하는 자료가 있는 폴더에다가 리습을 보관을 하고 여기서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 적용을 하고 확인을 하고 이 상태에서 캐드를 끄고 켜면은 이제 아까처럼 리습 경고창이 안 뜰 거예요. 한번 끄고서 켜보겠습니다. 끄고 지금 다시 캐드를 켰는데 이번에는 리습 보안 경고창이 지금 안 나오는 상태예요. 새로 만들기 들-, 누르고 새 도면에 들어가면 리습 경고창이 안 떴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 멀티 리습을 등록을 해놨어요. 엠씨를 누르고 객체를 선택하고 지금 리습이 정상적으로 보안 경고창이 안 뜨고 사용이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시스템 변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시스템 변수 명령어는 SECURELOAD예요. 명령어가 잘 기억이 안 나신다면 여기 아래 보면 어떻게 로드할 파일을 결정할 수 있습니까? 이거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서 SECURELOAD 시스템 변수가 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 보안 경고창이 나오는 거고, 이 일이라는 값을 영으로 바꾸면은 보안 경고창이 안 생겨요. 여기서 복사를 누르고 X, 지금 뭐 항상 로드를 누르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테스트를 해보는 거기 때문에 한번 로드로 해보겠습니다. 보면 명령어는 이렇게 SECURELOAD 값을 영으로 바꾸면 됩니다. 명령창에 컨트롤 V로 이 방금 전에 복사한 SECURELOAD를 붙여 넣으세요. 그리고 엔터, 여기서 영을 누르고 엔터. 이러면은 다시 또 캐드를 끄고 켜면은 보안 경고창이 안 열립니다. 다시 끄고 켜보겠습니다. 아니요.
지금 화면을 보면 리습 경고창이 안 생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 들어가고 지금까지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하나는 옵션에 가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파일로 등록하는 방법, 방법과 두 번째로 시스템 변수를 설정해서 보안 경고창이 안 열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명령어가 또 기억이 안 난다면 옵션 창을 여시고 여기서 시스템 보안 옵션 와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끄기로 되어 있죠. 내리면 돼요. 이게 SECURELOAD 영일 때 영이고 일일 때 중간이고 이일 때 높음이에요. 이 값을 끄기로 내려놔도 되겠습니다. 확인, 확인하고 확인. 뭐 추가적으로 리습을 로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까요? appload를 누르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 화면에서 리습을 다섯 가지를 등록을 해놨어요. 지금 응용 프로그램 load, unload 이러한 창이 열리는데 리습을 항상 사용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 보면 목차에다가 목차를 누르고 여기서 추가를 누르고 내가 사용할 리습들을 전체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열기를 누르면 지금처럼 리습이 지금 D 드라이브의 캐드 리습이라는 경로 안에 있는 리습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등록이 돼요. 닫기를 누르고 이 상태로 사용을 하면 매번 이 리습을 항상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닫기. 이제 여러분들은 리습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캐드를 쉽게 하기 위해서는 리습을 사용하거나 캐드 드림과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건 필수입니다. 리습을 직접 만들지 못하더라도 좋은 리습이 인터넷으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리습이 없어도 캐드를 잘하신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리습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초보 수준을 벗어나기 힘들 거예요. 세상에 돌아다니고 있는 리습을 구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캐드를 더 쉽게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